이번 행승지는 가평, 겨울 가평 여행역입니다. 이야, 기차다. 기차 여행은 처음인걸? 가평으로 가는 기차 여행 너무 기대된다. 멋진 사진 찍으러 떠나보자. 슝! 틱틱 복복 땡. 어디 보자. 내 좌석 있는 곳이? 오, 여긴가? 오, 들어가 보실까?
깜짝아!
엥, 누구세요?
대박! 알파7C 아니에요? 전 20G예요.
20G? 20G라고? 그럼 네가 SEL20F18G G마크를 장착한 고급 광각 단렌즈 373g의 컴팩트 최애 여행 렌즈로 꼽히는 f1.8의 밝은 G렌즈.
저를 아시다니 영광이에요.
이야, 반갑다. 혼자 여행 중이야?
저 20G, 제가 뭘 잘하는지 뭘 좋아하는지 제 자신 알고 싶어서 무작정 기차를 탔어요.
나를 찾는 여행이라.
막막하긴 한데 젊으니까 한번 해보려고요.
아, 그럼 나와 함께 가지 않을래?
어, 정말요?
너와 내가 함께라면 시너지가 배가 될 거야.
대박 사건!
함께 가자. 20G의 자아를 찾아서.
나를 찾아서!
분명 멋진 여행이 될 거야.
어디든지 따라갑니다.
혹시 양 좋아하니?
갑자기요?
20G는 광각이니까 재미난 양 사진도 찍을 수 있을 거야.
아, 넌 뭔데?
그럼 가까이서 찍으면 되지. 이렇게.
아, 진짜 들어가는 거예요? 아, 같이 가요.
나를 따르라. 맛있는 건초다.
알파7C도 무서운 것 같은데?
무섭긴. 단지 귀여운 먹보양일 뿐이라고.
건초 시식코너 오픈 행사 중.
헐, 엄청 잘 먹네.
분위기 마치 문서 분쇄기.
이때야, 셔터 눌러.
순둥순둥이.
양이 사진 찍을 줄 아는데 오늘 조식이 좋았으면 댄스를 쳐주세요.
제 점수는요?
건초 충전 완료.
이번에 알파카 체험장?
안녕, 링크스타일 알파카야. 스타일 너무 멋지다.
아, 안녕.
귀여워.
어잉? 무엇이요? 희한하게 생겼냐? 어이, 부담스러워. 저리 가.
힝.
헤헤헤.
뭐 갖고 왔냐?
오, 안녕, 더벅머리 알파카야.
안 먹나요?
이 정도 돼야 먹지.
헐.
와우, 터프해. 20mm 화각은 친화력 좋으면 동물 사진 찍기 너무 재밌다.
잘 먹네요.
먹을만한데? 한 입 더.
더 드리겠습니다.
맛있군. 맛있어. 냠냠냠냠냠. 네.
박력 넘치네요. 반할 뻔.
이야, 목장 위에 베이커리 카페 조합이라니.
컨셉 재미져요.
외관도 멋지고 사진 찍기 참 좋다.
멋지게 찍고 맛있는 빵 먹으러 가요.
오케이, 콜! 신난다!
사진 찍는 프로의 자세.
멋진 카페 공간.
넓은 야외 테라스.
컴팩트한 크기, 가벼운 무게, 넓은 화각으로 20G가 짐벌 촬영에 최적이라지?
안정적으로 모시겠습니다.
영상 촬영 간다!
알파7C와 20G 조합 어때요?
가벼우니까 짐벌에 올려도 부담 없다.
짐벌에 올리니 확실히 영상이 편안해요.
브이로그나 여행 렌즈로도 딱이지. 광각이니까 느낌이 독특하다.
사진도 빼놓을 순 없겠죠?
확실히 입체감이 살아있어.
오, 멋진 샷! 와, 여기서 직접 빵을 굽나봐요.
가끔 빵을 저 카페에서 파나봐. 얼른 먹으러 가자.
실례합니다.
오, 맛있는 빵 냄새.
예, 맛있겠다.
카페 분위기 담아볼게요.
얼른 먹어보자.
잠깐만요.
엥?
사진 찍어야죠.
맛있는 빵 앞에서 잠시 정신줄 놓았었네. <laughs> 다 찍었다. 잘 먹겠습니다.
사이좋게 정확하게 5대5 반반 나눠서 먹쥬.
따뜻한 차에는 역시 정답!
음악이죠.
여기는 음악역 1939. 음악은 때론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알려주지.
Music is my life.
바닥에 피아노 건반으로 돼 있어.
아, 저건 뭐죠?
어? 우와, 엄청나게 큰 첼로다! 우리 20G 화각에 다 들어올까?
들어와, 들어와.
합격!
알파7C 저 앞에 건물이 메인인 것 같은데요?
그래, 가보자!
실례합니다.
우와, 여기가 바로 음악역?
넓다.
빛나는 그랜드 피아노야.
베토벤 빙의하나요?
진짜 피아노였으면 실력 발휘했을 텐데.
헤이, 로봇 드러머.
내 실력을 보여주겠다! 플래시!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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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Oh, you win. 사운드 끝내주고
온 방 안에 음악이 묶여진다.
음악 듣기 딱 좋은 장소.
나만을 위한 오케스트라, 나만을 위한 G렌즈.
그게 바로 20G.
우와, 온갖 악기가 다 모여있다.
실력 발휘하시죠. 알파7C 콘서트! 방금 캐츠타운 순회 공연을 마치고 온 알파7C의 피아노 연주곡이 시작됩니다. 와, 브라보! Amazing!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I love you, 알파7C!
짜잔!
스위스 테마파크 에델바이스.
나를 찾으려면 세계여행도 떠나봐야지. 가보자! 요후레히리.
진짜 스위스에 온 기분이에요.
예쁜 집이 다 들어오네.
마을 건물이 너무 예뻐요.
건물 입구 너무 귀엽다.
아, 진짜네.
산타클로스, 곰돌이, 러브, 찰리와 초콜릿 공장.
입장하실게요.
Go go! 가보자! 유후! 히야!
스위스의 수도 베른의 상징인 곰.
어머, 섹시 산타! 뿌꾸! 온통 연인들의 발자취네.
나는 솔로.
여기는 유명한 스위스 치즈방이구나.
구멍송송 톰과 제리 치즈래요.
2층에는 뭐가 있을까? 태양의 신 아폴로.
더 가까이 들이대.
최소 초점거리 19cm.
모공 다 보이쥬?
시계 장인의 나라 스위스.
아, 뻐꾸기 시계.
뒤쪽에 작은 정원이 있네. 나가보자.
어, 무슨 소리지?
안녕, 얼룩소야.
설마 올라타라고요?
좋은 기억이라도 나도록 편히 보내주는 일.
조물의 첩법은 안 하는 걸로.
산책로가 있어서 좋다.
아, 저기 봐요.
이야, 귀여운 놀이터.
아, 오리다 오리!
오리가 너무 해맑게 생겼요.
어우, 분위기 좋은걸? 짜잔! 야, 여기도 양떼 목장이 있어. 와! 매. 안녕. 매. 맛있게 잘 먹네.
너 아픔 보이니?
어느덧 이동할 시간이 되었네.
즐거웠어 스위스 마을. 경치 올리고 간다.
오늘의 새로운 경험이 걱정 많은 20G에 용기를 북돋아 줄 거야. 가자, 또 새로운 곳으로.
무브 무브. 어느덧 산 뒤로 해가 넘어갔어요.
잔잔하게 흐르는 북한강에 노을이 물들어간다.
참 맑아요.
해 지기 전에 사진을 남겨야지. 풍경 사진은 역시 광각 20G지.
어둠이 내리는 북한강.
지금부터 빛의 축제가 시작됩니다.
예!
환상적인 오색 별빛 정원전.
알파7C와 20G가 안내하겠습니다.
빛축제 야간 촬영 못 참지.
f1.8의 밝은 렌즈라 야간 촬영도 문제없죠.
어? 야, 멋지다. 너무 이쁜 터널이다.
알파7C 빨리 와요. 인스타용 사진 갑니다.
20mm 화각, 원근감 어쩔?
사이좋은 백조 커플. 하트.
솔로도 힘내.
접사도 갑니다.
동글동글 보케가 너무 예쁘다.
다 예쁘니까 뭘 찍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럴 땐 제일 마음에 드는 거 찍어보는 거야. 구도, 조명, 배경 상관없이 온전히 내 마음에 드는 것에만 집중해봐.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것에 집중.
미래로 이어지는 문은 오직 꿈이라는 황금 열쇠로 열 수 있다고. 지금은 갈팡질팡 어디로 갈지 몰라 방황하고 눈앞이 희뿌여도 내가 원하는 걸 쫓아서 계속 나아가다 보면 언젠가 환히 빛나는 나만의 길을 만날 수 있을 거야.
기차에서 알파7C를 만난 건 정말 행운이었어요. 새로운 곳도 가보고 많은 걸 눈 안에 담으니 어느새 조바심이 사라지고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역시 초광각 초긍정! 칭찬해. 그 시선으로 계속 시도하고 경험을 쌓으면 언젠간 이렇게 멋진 미래에 도달할 거야.
우와, 정말 환상적이에요. 이게 나의 미래?
뭐든지 시도해봐.
루루팡, 루루피, 루루야!
오늘도 슬기로운 카메라가 되는 걸 허락해주세요. 미래에서 기다릴게.
어느새 완전히 어두워졌어요.
천문대로 별사진 찍으러 가볼래?
가는 길이 가파른데 괜찮을까요?
지금 아니면 언제 가보겠어? 도전?
난 할 수 있다! 도전!
좋아. 쥐에 묵지 않는 20G의 도전! 진행시켜!
자연과 별 가평천문대.
이야, 별사진 찍기 좋은데 별에 대한 이야기도 들을 수 있다니.
완전 핵꿀!
이제 조명을 꺼주세요.
스위치 off!
별자리 이야기 너무 재밌다.
근데 저 레이저 탐나지 않음요?
야, 너도? 야, 나도.
알파7C 망원경으로 별 봐봐요.
그래, 어디? 와, 엄청난 걸 발견했어!
대박! 궁금해! 뭐예요?
20G 렌즈 별자리.
감동.
반짝반짝 빛난다.
우리는 모두 별에서 왔대요.
그래서 별을 보면 마음이 편안해지나 봐.
별에서 온 20G야. 함께한 여행은 어땠어?
조금은 저 자신과 친해진 것 같아요.
그렇다면 보여줘, 20G. 진정한 너 자신을!
20G 출동!
함께 떠나자 새로움을 찾아서 음악을 느껴봐. 몸짓라도 좋아. 여기저기 구경하고 인생샷도 남겨보고 떠나보자. 20G와 함께. 잘못해도 괜찮아. 즐거우면 좋아. 꽃다운 20대 20G가 있잖아. 낯설은 풍경들도 새로운 만남들도 더 넓고 더 밝게 마음에 담을 거야. 하고 싶은 게 넘쳐 만내 보고 듣고 더 느끼고 싶어. 더 넓은 세상 속으로. 20살 20G랜 넓은 시야로 선명하게 보여. 자꾸 가벼워 하늘 높이 날아올라. 누가 봐도 상관 안 해. 맘껏 놀아보는 거야. 떠나보자 20G와 함께. 까만 밤에도 밝게 보고 있어. 아무리 좁아도 넓게 담고 있어. 정신없이 움직여도 절대 놓지 않을 거야. 웃어보자.
어린 아이처럼.
펼쳐질 거야 꽃길 가득 미래. 몸을 흔들어 널 기쁘게 해줄게. 선물 같은 하루하루 실컷 즐겨보는 거야. 20살에 20G와 함께. 함께 떠나자 새로움을 찾아서 음악을 느껴봐.
어? 드디어 찾았구나, 네 자신. 그럼 또 만나. 잘 지내.